보여드릴게요. 이걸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뭔가 이 내가 의전을 받고 있는, 구 인승에 없는 게 있습니다. 칠 인승은 뭐냐? 바로 이 허벅지 받침이지. 사고 없고 깨끗한 중고차만 정직하게 판매합니다. 허위 매물 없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입니다. 직접 매입한 지디카의 모든 매물과 더불어 이만여 대의 착한 가격 중고차를 지디카 홈페이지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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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디카 점 씨오 점 케이알 영상 시청 후 꼭 방문 부탁드립니다. 오늘 판매하는 차량, 가족과의 편안한 드라이빙을 위한 좋은 아빠가 되는 지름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니밴 더뉴 카니발 칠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입니다. 기존 All New 카니발에서 내외장 디자인이 부분 변경 개선되었습니다. 동일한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 powertrain이 변경되어 보다 나은 주행감과 첨단 안전기술을 비롯하여 다양한 멀티미디어 및 편의사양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칠월 출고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이천 킬로미터, 이 점 이 디젤 터보 엔진을 장착하였으며 최고 출력은 이백이 마력 사십오 토크, 연비는 복합 연비로 리터당 십 점 삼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지디카에서 직접 매입한 더뉴 카니발 칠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의 판매 가격은 사천백만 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차량의 꼼꼼한 설명과 장단점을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안으로 타보시겠습니다. 자, 더뉴 카니발이에요. 더뉴 카니발은 카니발이 이제 세대를 변경하면서 All New 카니발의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앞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렸지만 어, 미션이 팔 단 미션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세세한 조작부라든지 외관의 디테일이 좀 바뀌었는데 하나하나 설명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면부에 헤드라이트가 엘이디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안개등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쁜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옆모습에서 보시는 기본적인 바디 라인은 비슷비슷합니다. 하지만 휠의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어요. 크롬휠 반짝반짝 빛나는 이 고급스러운 크롬휠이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오셔서 이 테일 램프의 모양이 좀 바뀌었는데요. 예, 엘이디 방식은 비슷하나 이렇게 면발광이 섞이면서 조금 더 세련되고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칠 인승인데요. 일 열, 이 열 올려져 있는 상황이고, 삼 열은 이 팝업 시트, sinking 시트라 해서 바닥으로 아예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 이 여행 다니실 때 또는 캠핑 가실 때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삼 열 시트를 다시 올리면 일곱 명이 타시는데 전혀 부담이 없을 만한 널찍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오늘 실내는 베이지인데요. 어, 선택하신 베이지는 아니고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모두 다 베이지 시트입니다. 아주 깨끗해요. 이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인데도 불구하고 클리닝 작업까지 다 완료했기 때문에 깔끔한 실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차량 프레지던트 풀옵션 차량입니다. 안전장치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왼쪽 무릎 위에 버튼 보시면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이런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뒷좌석에서 간단하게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쓰실 수 있는 이런 인버터도 장착이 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가운데 이제 컬러식의 이런 계기판 액정창이 하나 들어가는데요. 간단한 세팅과 더불어 많은 정보를 이렇게 표출해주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또한 컬러로 터치가 가능한 유브이오까지 가능한 그런 내비가 준비되어 있는데, 유브이오는 기아에서 제공하는 휴대폰 차량 관리 어플인데요. 휴대폰으로 시동도 걸고 간단한 차량 위치도 파악하고 미리 에어컨을 켜놓고 미리 히터를 켜놓고 아주 대단한 기능입니다. 저는 씁니다. 아래쪽에 이제 공조기와 미디어 조작 관련 버튼들이 이렇게 조작하기 쉽게 있고요. 더 뉴 카니발이 나오면서 새로 생긴 것 중에 하나가 무선 충전 패드가 장착이 되었어요. 이 기어 변속 패널 앞쪽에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옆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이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컵홀더가 왜 이렇게 촌스럽게 생겼나 봤더니 아, 이게 내 원장 컵홀더였습니다. 또 하나 대표적인 변경이 이 주차 브레이크가 전자식으로 바뀌었어요. 전에 All New 카니발은 발로 밟는 식이었는데 전자식으로 바뀌었고요. 좌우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 핸들 열선도 이렇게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하이리무진으로 바꿔야 되나? <laughs> 어때?
어디서 가오 잡고 있어?
카니발은 이 이 열 도어가 전동으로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예, 스위치는 바깥에도 있고요. 안에도 이렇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뭔가 이 내가 의전을 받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지 않는 건 내 생각뿐인가요? 자, 그리고 하이리무진만의 하나 또 장착되어 있는 게 커튼. 사생활 보호가 아주 확실합니다. 예. 비차단도 굉장히 잘 돼서 햇빛이 강한 날에도 편안하게 뒤에서 이렇게 쉬실 수 있는 하이리무진 전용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도 있고 요 뒤에도 있고 아주 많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또 하나 뭐냐, 탑 안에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리모컨은 이쪽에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이렇게 조명 조절하실 수 있는 이런 스위치, 예. 이런 조명 스위치가 또 있고, 앞쪽에 티비, 디엠비, 뭐 노래, 유에스비 영화, 미러링, 에이치디엠아이 연결까지 다 이렇게 가능한 티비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어린이들은 물론이고 성인분들도 장거리 여행에서 아주 부담 없이 편안하게 쉬시면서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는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차량 칠 인승 하이리무진인데요. 구 인승이 없는 게 있습니다. 칠 인승은 뭐냐? 바로 이 허벅지 받침이지.
눕는 것도 또 이렇게. 그래서 요런 <laughs> 이제 누울 수 있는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가 기본적으로 칠 인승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신발 좀 신겠습니다. 이 의자가 이렇게 앞으로 가서 옆으로도 가요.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와서 옆으로 가면 통로가 나죠. 칠 인승의 단점이라고 하면 버스 전용 차로를 이제 운행을 못 합니다. 근데 그 단점을 굉장히 커버하고도 저는 칠 인승을 포기 못할 것 같아요. 네, 바꾸고 싶네. 자, 이렇게 오늘 더뉴 카니발 칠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 만나보셨는데요. 현금이 없어도 저렴한 금리의 할부와 리스, 이미 많은 고객분들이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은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